챔버밴드 사용 방법을 소개합니다. 헤드 안쪽으로 잉크가 비치면 고장난 상태입니다. 헤드 위쪽에 볼트 네 개와 옆면에 볼트 두 개를 풀면 분해됩니다. 주사기로 밀면 잉크가 챔버에서 올라옵니다. 챔버에서 반대로 잉크를 빼냅니다. 바로 수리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수리지그, 챔버밴드, 접착제 그리고 챔버가 터진 헤드를 준비합니다. 챔버밴드를 챔버 위치에 올려놓고 검정색 라인으로 본드를 도포합니다. 다음으로 씨엠와이 라인으로 본드를 도포하고 챔버밴드를 올려놓습니다. 지그에 장착하고 오른쪽 방향으로 돌려서 고정합니다. 오 분 후 테스트를 진행합니다. 검정색과 파랑색을 공기로 강하게 밀어봅니다. 마지막으로 물로 강하게 테스트를 진행합니다. 아주 쉽고 편리하게 수리가 됩니다. 챔버밴드는 소모품으로 추가 구매 가능합니다.